정당 독재는 집단 독재의 한 형태로 특정 정당 하나가 모든 권력을 독점하는 체제입니다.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하나는 일당제입니다. 말 그대로 단 하나의 정당만이 존재하며 정부를 독점 운영합니다. 과거 공산주의 체제에서 채택하던 방식으로 현재도 중국 공산당, 베트남 공산당, 북한 조선노동당 등에 남아 있습니다. 일당제의 가장 중요한 사례는 역시 중국 공산당입니다. 중국 정치체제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당이 모든 것을 영도한다입니다. 당원은 9천만 명 이상으로 추정되며 정부와 민간 영역 모든 곳에서 당 조직이 강력한 통치력을 행사합니다. 당이 최고기구인 전국대표대회에서 결정된 정책이 곧 국가의 주요 지침이 됩니다. 전국인민대표대회 입법부, 국무원 행정부, 최고인민법원 사법부 등 모든 국가기관이 사실상 당의 결정을 집행하는 하부 구조입니다. 과거 중국 공산당은 당내 파벌 간의 경쟁과 견제가 이뤄졌습니다. 태자당, 공청단, 상하이방 등 여러 계파가 권력을 나눠 가졌죠. 하지만 2022년 시진핑 국가주석이 3기 연임을 확정하고 시자쥔이라 불리는 시진핑 직계 세력이 정부 요직을 모두 차지했습니다. 집단 지도체제가 무너지고 1인 독재체제로 회귀한 것입니다. 정당 독재의 두 번째 형태는 일당우위제입니다. 형식적으로는 여러 정당이 존재하고 선거에도 참여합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단 하나의 정당이 모든 권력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선거에서 질 확률이 거의 없는 비경쟁적 정당 체제죠. 대표적인 사례가 러시아의 통합러시아당입니다. 러시아는 헌법상으로는 삼권 분립과 공정한 선거를 표방합니다. 하지만 푸틴 대통령에 반대하는 세력은 제거되며 부정선거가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푸틴 대통령은 법적으로 무소속이지만 통합러시아가 사실상의 여당 역할을 합니다. 이들은 연방의회 하원 450석 중 325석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야당도 존재합니다. 공산당, 공정러시아 같은 당들이죠. 하지만 이들은 사실상 푸틴 체제를 용인하는 무늬만 야당일 뿐 정치적 영향력은 미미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정당 독재를 위협하는 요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당내 파벌입니다. 다수파는 내부 분열을 막고 정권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소수파를 포섭하는 전략을 씁니다. 정치, 경제적 위기가 발생하면 국면 전환용으로 소수파에게 정치 참여 기회를 부분적으로 열어주기도 하죠. 이때 다수파는 자신들이 독점하고 있는 인사권, 경제력 등 각종 자원을 활용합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위기나 사소한 사건이 체제 붕괴로 이어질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이고 중대한 사태가 생긴다면 소수파들의 이탈이 발생하고 급격하게 정권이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스스로 생각하는 힘, 시민의 교양이었습니다.